집어넣었다 나오면 저 순복음이나 침례교는 집었다 나오잖아. 그럼 침례교 사람들이나 순복음 사람들은 다 죽었겠네? 죽기는 더 싱싱하게 살았는 것 같아요. 웃을 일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들이 왜 자유함이 없느냐? 피를 몰라서 자유함이 없고 이 살을, 예수님의 살을 온전히 못 먹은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죽은 걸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존심이 자아가 계속 발동을 하니까 시험도 들고 혈기도 부리고 미워도 하고 분내기도 하고 자아가 계속 발동하는 거예요. 청교도에도 다니면서 보면은 이 자아가 죽었다고 방언기도 세게 다 하고 헬리콥터 혼자 다 돌리고 뒹굴르고 뭐고 다 해도 뒹굴르긴 왜 뒹굴른데? 왜 뒹굴러? 헬리콥터 왜 돌려? 뛰면서. 나도 이십 년 다녀가지고 성령의 타락 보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굴르고 뒹굴고 뒤집어지고 다 하는데 그것도 하나의 자아의 도취 같아요. 어떨 때는 그렇게 다 돌리고 밥 먹으러 가서 막 혈기 부리면은 그러면 뭐가 나오는 거야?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예수 안에서 새 예루살렘을 짓는 것이 피와 살이 분명해. 이것이 분명할 때에 열려지고 이것이, 이게 시작점이라고요. 이게 안 돼버리면은 유월절을 통과 안 하고 무교절을 통과 안 하면 초실절을 안 온다고요. 탄생의 고난의 연합, 죽음의 연합을 안 하면 부활의 연합이 안 온다고요. 이거는 뭐 여러분 맨날 들은 거 아니에요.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귀에 딱지가 앉아서 다 당나귀 이렇게 돼 있어. 전부 다. 귀는 당나귀인데 하나도 안 죽었어요. 하여튼간에 청교도 오래 다닌 사람들이 더 혈기 부리는 거 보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그런 분 없으시겠죠? 아멘을 못 하시니까 그중에 있을지도 몰라. 앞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자아를 넘기라고요. 독립된 의지를 넘기라고요. 선악과를 반납하라고. 선악과 반납하라고요. 얼마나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이 밤에도 성령의 불을 통해서 맞아, 성령님 만져주세요. 이 밤에 나를 만져주세요.
내 속에 예수의 생명이 들어왔습니까, 주님? 그 생명을 통해서 성령이 내 생각을 만져주세요. 내 지성이를 만져주세요. 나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는데 아직도 내가 살아서 나타남으로 인해서 새 예루살렘을 승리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성을 쌓으며 무너질 바벨론성을 쌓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내가 주님의 십자가의 무덤 속에 들어가서 내 자아가 썩어지기를 원합니다. 썩어지기 원합니다. 내 자아가 발동하지 않게 해주세요. 성령으로. 다 성령으로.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아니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밤에도 오순절의 성령이 임했을 때에 여러분의 입을 사로잡는 거예요. 입. 다 무너지는 게 혀로 무너져요. 혈기도 다 뭐로 나와요? 입 안 벌리고 얼굴 인상만 써봐요. 싸워요, 안 싸워요? 여러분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하면 싸워요? 부부지간에도 말 안 하고 그냥 눈만 이게 싸워져요? 요 입에서 뭐가 나와? 한마디가 터지면 그때 이제 구정물통 휘젓듯이 다 들어올라와서 옛날 고래잡이 때부터 다 하면서 주먹이 나오고 밥상이 날아가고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뭐 말이요, 말. 예루살렘을 성을 승리자는 말로 이긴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너희가 너희 이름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이요. 피와 살을 통해서, 피를 통해서 죄들을, 과거의 죄들을 회개하고, 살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로 반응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시는 누구로 반응하자? 예수가. 그래서 내 안에 예수가 사신 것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면서도 예수가 사는 것이 아니라 누가 살아요? 아직도 내 자아가 발동하는 거예요. 자존심이 발동하고 혈기가 발동하고, 이 사역을 하는 것도 지금 애굽운동하는 것도 우리가 무너뜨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예요? 다 말이요. 이게 다 마을 대표, 실행위원장 뭐 하면서 전부 다 뭐로 무너진다? 그 말만이요? 문자도 말이야. 카톡도 말이요. 그걸로 다 무너진다고요. 여러분 회개할 거 회개하시고 새 예루살렘의 승리자로 서는 거는 또 요거 회개하는 것도 새 예루살렘을 짓는 거야. 아유, 너무나 감사하지 않아요? 아니, 죄 짓고 회개하는데 회개하면 맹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이거 새 예루살렘 짓게 해주기 감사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복이냐면은 예수의 생명만 있으면은 존재하는 것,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이 새 예루살렘을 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잘 짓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시간이 너무 많이 갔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백이 장 우리 찬송하고서 예수 피를 의지하고 우리의 산자를 죽음에 넘겨서 우리가 죽었다는 사실 인정하고 십일조 문제 해결하고 여러분이 성령이 만져주시는 대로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새 예루살렘의 승리자로서는 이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이 애국운동도 우리는 이긴 싸움인데 우리가 승리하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백이 장입니다.